잘 먹나 봐. 보자.
이거 뭐 새 아니야, 새? <laughs> 뭐 안 먹지?
먹었어. 미친 듯이 먹었어.
바닥에서 먼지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주지 마.
손에다 줄까?
음.
여보, 어떡해.
도망갔다. 아, 우리 아들 잘 크겠네. 잘 크겠어. 돼지 되면 안 되는데. 자기 적당히 줘. 돼지 되면 안 돼.
얘 엄청 배고팠나 봐. 다 먹었네, 다 먹었어. 여기 하나 남았네, 다 먹었어. 엄청 좋아, 엄청 배고픈 것 같지 막 이러는데 어떡하지? 더 주면 안 될 것 같아. <gasps>
그러다 죽어버린다고.
그러니까 얘 배 빵빵해.
이거 주지 마지.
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 요리야, 너 이리 와봐. 배 만져보자.
만지지 마. 너 많이 만지면 안 좋아.
약간 볼록한. 이제 먹지 마. 요리야, 이제 그만.
프로젝트를 만들어, 자기야. 이제 교육 프로젝트.
자기가 훈련시킨다며.
아니, 심리적인 교육. 체력적인 건 내가 할 테니까 심리적인 건 자기. 엄마, 누가 엄마인지 누가 아빠인지 이렇게 교육시키고 이런 거.
엄마? 요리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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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쳐다봤어. 아이고, 예쁘다.
아빠? 아빠? 우리 아빠예요.
쳐다보네.
점프 시키는 것도 시켜야 돼, 이렇게.
애기한테 무슨 점프?
이게 좀 잘해.
그래?
어.
요리야.
점프 같은 거 내가 시킬 테니까. 오, 봐봐. 점프 잘하잖아.
<laughs> 효리야. 들은 채 마세요. 효리야.
그러니까 교육시켜야 돼. 안 그러면 개 망난이 돼.
효리야.
그러다 보면은 삶의 재미를 잊어버리는 거지. 인문학을 배워야 된다니까. 그러니까 나는 왜 태어났고 이러고 얘가 느끼게 되면 공황장애 와가지고 자살하고 죽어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항상 보살핌이 필요한 거지. 난 꼭 공자 같지 않아?
음,
천신님이라 불러주지.
음.
세계 5대 성인 천신님.
효리야. 효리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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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배고파서 어떡해. 아빠한테 가본다. 아빠가 밥 주나? 누가 밥 주나?
가만히 있지 못하네. 어디 좀 아픈 것 같은데. <laughs> 혜영이간데?
너무 활발해서.
가만히 있지 못하는데?
설거지 할래?
무슨 설거지.
아니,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설거지도 하고 계속 움직이잖아. 얘도 설거지 시킬까? 효리야, 효리야.
똥 싸는데 찾는 거 아니야?
이름
저 배변 갖다 줘봐.
갖다 줘? 데려.